자, 이어서 국민의힘 사무부총장 송파을 지역 배현진 국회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.
From the People's Power Party of Songpa-eul area, we have Congresswoman Bae Hyun-jin.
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네, 안 그래도 가늘고 길쭉해서 불안한데 이렇게 애처롭게 웃음을 주시니까 감사합니다, 김웅 의원님. 예. 오늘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한성백제문화제에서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송파 구민들을 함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감사합니다. 제가 가장 행복할 때가 여러분들이 막 행복에 겨워하실 때인데요. 오늘부터 사흘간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즐거워하시는 모습들 볼 수 있어서 저에게도 가장 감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공정과 상식 그리고 성실, 저희가 약속한 이 세 가지를 절대 잊지 않고 앞으로 송파에서 여러분께 제가 약속드렸던 거 있죠. 일꾼 시켜주시면 열심히 보답하겠다. 그 약속 꼭 지키면서 여러분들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배현진 의원님의 인사 말씀이었습니다. 감사드리겠고요. 자, 계속해서 이번에는 송파구의회 박경래 의장님이 함께 하시겠습니다.